안녕하세요. 학교를 떠난 이채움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학교에서 근무할 때 저희 반 아이들 성적을 올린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비법은 바로 스터디 플래너입니다. 저는 중학생, 고등학생, 임고 볼 때, 또 대학원 다닐 때 스터디 플래너를 계속 사용했는데요. 또 대학생 때는 스터디 플래너를 관리해주는 학원에서 근무하기도 했어요. 제가 학생 때 직접 하면서 경험하기도 했고, 또 학원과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적용하며 검증된 스터디 플래너 작성법이에요. 중학생과 고등학생 모두 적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 경험을 담아 오늘은 저만의 스터디 플래너 작성법을 Monthly, daily, 메모로 나눠서 딱 정리해 드릴게요. 각자 상황에 맞게 적용해 보세요. 우선 스터디 플래너는 monthly, daily, 메모장이 있는 걸로 골라주세요. 특히 매일 기록하는 daily 칸이 넉넉하게 큰 걸로 준비해 주시고요. 또 가름끈도 있으면 좋지만 필수는 아닙니다. 먼저 월달력 monthly 작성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월달력인 monthly에는 학교 행사, 시험, 수행평가 일정을 키워드로만 기록하세요. 예를 들어 진로캠프, 뭐 사 교시 국어 서평수행 이런 식으로 키워드로만 기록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세하게 적어야 할 것은 표시를 해주세요. 예를 들어 저는 별표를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적을 것에 표시를 한 후에는 메모로 넘어갑니다. 메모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monthly에 표시한 것 자세하게 적기입니다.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 사월 십구일 사 교시 국어 수행이라는 키워드를 적고 별 표시를 해뒀다면 메모에는 수행평가 내용이나 배점, 제출 방법, 유의사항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적어두는 거예요. 달력에 표시를 해뒀으니까 메모에 와서 바로 찾을 수 있겠죠? 여기저기 적어두면 잊어버리니까 꼭 스터디 플래너 한 곳에 모아서 정리해주세요. 메모 방법 두 번째는 계획 작성입니다. 계획을 짤 때도 다른 곳에 적지 말고 메모에 적어두세요. 계획은 장기 계획부터 단기 계획으로 짜는 거 알고 계시죠? 이번 학기 목표를 먼저 정한 다음에 이걸 이루려면 이번 달, 이번 주, 그리고 오늘 무엇을 해야 하는지 거꾸로 계획해서 메모에 적어주세요. 메모 작성법 두 가지 정리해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매일매일 적는 daily 작성입니다. Daily에 꼭 적어야 할 것은 세 가지가 있어요. 오늘 할 일, 순공부 시간, 성찰 기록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오늘 할 일을 적을 때는 작은 단위로 나눠서 적어주세요. 그리고 완료한 것, 미룬 것, 조금만 한 것, 아예 삭제한 것, 이런 식으로 표시를 꼭 해주세요. 두 번째 적을 것은 순 공부 시간입니다. 이건 자습 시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적는 건데요. 혼자 공부할 때마다 스탑워치를 사용해서 하루 순 공부 시간을 기록해 보세요. 학교 수업이나 학원 시간은 제외하고요. 이렇게 하면 자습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시간에 너무 집착하지는 말고요. 자습 시간이 늘어나고 줄어드는 흐름만 파악을 해주세요. 마지막은 성찰 기록입니다. 오늘 잘한 것, 보완할 것, 기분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적어보세요. 특히 보완할 부분은 적은 후에 이렇게 형광펜으로 색칠을 해주시는데요. 예를 들어 오늘 공부하다 보니 기술 지문을 너무 많이 틀리는 것 같으면 보완할 점을 생각해서 적어두시고요. 이런 식으로 보완할 점을 형광펜으로 색칠을 해두세요. 그 다음에 다음 계획을 세울 때 이렇게 형광펜으로 표시한 보완할 부분을 꼭 본 다음에 다음 계획에 반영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부족한 부분을 잊지 않고 계속 채우며 공부할 수 있어서 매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Monthly, Daily, Memo 이렇게 써야 할 것들을 세 가지로 나눠서 스터디 플래너 작성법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스터디 플래너를 제대로 쓰면 내 학습의 방향을 스스로 찾고 실천할 수 있습니다. 스터디 플래너로 자기주도 학습 꼭 성공하세요. 다음에도 알찬 콘텐츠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학교를 떠난 이채움쌤이었습니다.